세 명의 목사들과 함께하는 전과자들입니다.
나는 왜 저 인간이 싫을까? 그 책에서 이제 인간알레르기라는 표현이 나와요.
예.
직장 내에서 좀 꼴보기 싫은 유형 진짜 많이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유형이야?
아유, 많죠. 예.
<laughs> 날 째려보냐? <laughs> 퇴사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.
<laughs> 난 그만둡니다.
먹고 사는 거 어떡할 거야?
그러니까 바로 그 지점이죠.
<laughs>
그만둬서 압박감에 대한 스트레스와 얘를 같이 맨날 보는 스트레스를 비교해. 그래서 덜 스트레스 받는 쪽을 택하는 것이죠. 기도하십시오.
기도하라고?
내가 이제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.
<laughs> 기도하라고?
신앙적으로 승화시키다가 골병 들지 말라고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.
그래.
저렇게 왜 저럴까? 아, 원래 저렇게 생겨먹은 애니까 <laughs> 요즘 세대들이 다 이런 건지 아, 힘들고 답답합니다.
내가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제가 한번 테스트.
버티고 싶지가 않아.
<laughs> 제가 빨리 집에 들어가 봐야 되는데.
다. <laughs> 그냥 꼰대가 될게. 그래서 목회가 힘든 거야.
약간 워라밸이 뭡니까? 워라밸이. 계속 일하고.
어?
하지만 또 우리의 삶도 중요하기 때문에
매사 잔소리로 듣는 들이 있어요.
그 사람이 날 싫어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 인간사에서. 그러니까 최소한의 예의와 상식 그리고 회사의 내규만 잘 지키면서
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가.
우리한테 묻는다고 답이 있을까?
<laughs> 근데 같이 씹어드릴게요.
같이 씹어드릴게요.
좀 설정해주시고.
좀 더 명확한 답을 원하시면 잘잘법이나 법륜스님 그런 거.
야, 그렇게 하지 마.
법륜스님 천공한테
그래서 먹는
아니,
물어보라 그랬지.
그래.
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으니.
네가 이렇게 하니까.